마태복음 7장에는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천부께서, 똑같은 본문인데 누가는 그 좋은 게 무엇인지 밝히는 거예요. 성령님, 성령 체험이 없으면 바른 기도 응답 받을 수 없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바입니다. 모든 기도 응답은 성령을 통해 온다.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이 무엇을 구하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님입니다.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천부께서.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기도 응답이 되면 성령을 통해 모든 것을 주십니다. 그때 우리가 기도하는 그 대상, 그분의 이름과 속성, 성품이 우리의 것이 됩니다. 여호와 이레. 이것이 우리의 이삭들에게 그대로 옷 입혀집니다. 이것이 가계 유업입니다. 이게 기도예요. 모세의 갈망은요, 약속의 땅 너머를 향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아브라함의 갈망도 이삭을 넘어섰습니다. 우리의 갈망도 기도 응답을 넘어서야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기도하면요, 성령님이 즉각 역사해요. 여러분, 이것을 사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의 생활이 사역이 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 우리가 성령 사역에 대해서 크게 오해하고 있어요. 생활이 돼야 돼요. 생활이 사역입니다. 바른 기도 생활을 통해서 성령을 받아야 돼요.